오늘 하는 이 팩은 안 하면 정말 손해. 내가 기미잡티도 관리해야 되고 블랙헤드도 관리해야 되고 거기에다가 피지도 쏙 빼고 모공관리, 각질, 미백관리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우리도 할리우드 엠마스톤 피부관리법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안녕하세요. 일반 뷰티 유튜버 소소한 숫자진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소소님들 봄철이라서 정말 태양이 이제 무서울 때가 됐어요. 기미잡티도 관리해야 되고 블랙헤드도 쏙쏙 빼서 모공관리도 하면서 피부 각질, 미백 관리를 한 번에 확 잡을 수 있는 그런 아주 탁월한 미백 천연팩을 해볼 건데요. 정말 구하기 쉽고 집에 다 있어요. 그리고 가격도 너무너무 착하고요. 미백에 각질에 모공 관리까지 우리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를 해보고, 저는 한 3년 정도 사용했고요. 늘 우리 집 냉장고에는 얘가 준비되어 있고, 아침에 제가 세안제로다가 세안을 하기도 하지만 가끔 한 번씩은 내 얼굴이 푸석푸석한데 이럴 때는 이걸 가지고 아침에 팩할 시간이 없으면 그거로 롤링한 다음에 그냥 맑은 물로다가 닦아내면, 따뜻한 물로 닦아내면 싹 벗어지거든요. 오늘은 그 팩을 할 건데 소장님들 재료 너무 초간단. 코코넛 오일은 이제 오늘 재료는 코코넛 오일이 들어가는데요. 코코넛 오일 같은 경우는 이건 비정제고 제가 지금 물에다가 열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액체로 되어 있지만 날씨가 추우면 하얀색으로 변하잖아요. 이거는 젖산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서 주름이 많으신 피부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피부 보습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피부 개선에 도움이 되면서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 게 코코넛 오일인데 건과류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조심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영상 밑에 링크 타고 가시게 되면 코코넛 오일 50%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니까 거기서 구매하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코코넛 오일 준비하시면 되고, 전 세계가 정말 다 알고 있는 미백제로 정말 유명해서 기미 잡티 개선에 도움이 되는 먹는 베이킹 식소다고요. 이게 라라랜드 주인공이 엠마스톤이라는 분의 피부관리법에 식소다가 들어가요. 그분이 그렇게 피부관리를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식소다는 먹는 걸로 하셔야 되고요. 식소다 같은 경우는 죽은 피부, 죽은 세포를 제거를 해가지고 미백과 피부를 굉장히 맑게 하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모공 속에 피지도 쏙쏙쏙쏙 빼주고 블랙헤드 제거에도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게 산성화된 피부의 중화 및 진정과 세척 효과가 굉장히 뛰어난 게 식소다인데, 주의사항, 먹는 식소다로 하셔야 되고요. 따끈한 물에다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찬물에다 하시는 거가 식소다의 포인트랍니다. 그리고 이제 꿀을 넣어서 할 거예요. 재료 이렇게 세 가지면 돼요. 초간단인데 제가 이거 한 거의 3년 정도를 사용, 유튜브 하기 전부터 저는 이거를 계속 써왔기 때문에 제가 효과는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이미 제 얼굴에는 많은 기미도 있었지만 죽은 검버섯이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울긋불긋 얼굴이 정말 진짜 잡티가 온갖 색깔의 잡티가 제 얼굴에 다 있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도 부분 부분 연하게 남아있기도 하지만 그동안에 관리를 하면서 많이 좋아졌잖아요. 꿀도 이게 황산화 성분이 역할을 해갖고 피부 노화 방지와 피부 보습 그리고 영양 공급에 도움이 되거든요. 꿀 같은 경우는 단독으로 하셨을 때도 피부 탄력을 굉장히 높여주고요. 또 우리가 먹었을 때 면역력 강화로 아주 건강 보조식품으로 유명한 게 꿀이에요. 꼭 알러지 테스트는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조그만 볼에다 이제 할 건데요. 여기다가 코코넛 오일을 여기다 섞어줍니다. 통에다 담을 만큼만 딱 하시면 되니까 저는 딱 30 했어요. 30. 담아 놓고요. 만들어 놓고 수시로 쓰시면 돼요. 팩하실 때 쓰시고 그렇게 쓰시면 되기 때문에 식소다는 작은 스푼, 티스푼 작은 스푼으로 납작하게 한 스푼을 여기다 넣어주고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꿀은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이제 끈적끈적거리는데 우리가 주름 관리도 해야 되고 기미 잡티도 관리도 해야 되는데 팩을 하고 나서 각질을 너무 벗기고 나면 피부가 굉장히 뻣뻣할 수 있어요. 그거를 조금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꿀은 아주 소량, 작은 스푼, 반 스푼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그래서 꿀도 여기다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저어주세요. 식소다가 다 녹지는 않고 일부는 녹고 일부는 안 녹고 이러는데요. 약간 묽은 형태의 시럽 형태가 돼요. 이렇게 준비 다 됐으면 이제 요거를 통에다 담아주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이소에 가시면 이런 통이 있어요. 이 통에다가 담아주세요. 쫙 아낌없이 싹싹 긁어서 이렇게 담아주시면 되고요. 이제 오늘은 이걸 가지고 팩을 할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거를 많이 하지 마시고 딱 한 스푼만 여기다가 덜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팩 재료는 준비가 된 거예요. 요거 딱 세 가지만 섞어 갖고 했는데도 진짜 팩하시고 나면 선생님들 정말 깜짝 놀라시는데요. 정말 진짜 간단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그대로 화장실에 가셔가지고 세안하시기 전에 얼굴에다 바르신 다음에 양치하시고 그 다음에 닦아내시면 되는데, 이제 오늘은 팩을 할 거예요. 그래서 깨끗하게 세안을 하고 팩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안을 깨끗하게 했고요. 토너로 피부톤을 조금 정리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팩을 발라볼게요. 그냥 아주 얇게, 두껍지 않게, 오일이기 때문에. 계시지 마시고 팩하시고 너무 오래 계시지 마시고 5분 정도 계시면 돼요. 그리고 목에도 이제 5분 정도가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그냥 가서 세수하시는 것도 좋은데, 그냥 가서 하시는 것보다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냥 가서 세수하시는 것보다는 세수하시기 전에 살짝 이렇게 문질러 보세요. 얼굴을. 그러면 식소다의 느낌이 있거든요. 식소다의 가슬가슬한 그 느낌이 있는데 피부에 자극이 그렇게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상태로 그냥 한 번씩 이렇게 살살 문질러 주세요. 코 있는데도 이렇게 하시고. 말고도 건조하지 않거든요. 너무 좋아요. 그냥 가서 세안하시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이제 제가 각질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각질이 이렇게 벗어지는 걸 느껴요. 이렇게 죽은 세포가 벗어지는 거를 느끼시거든요. 보시면. 그래서 그냥 먼지도 다 벗겨내고 때를 벗겨낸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게 되면 여기 오돌도돌하게 이렇게 각질이 다 이렇게 벗어지는 거를 느끼셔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이쪽도 거예요. 그리고 가서 세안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몽글몽글하게 각질이 벗어지는 걸 느끼시거든요. 피부는 그러면서 겉에 있는 각질은 벗겨내면서 피부는 굉장히 보드라운 새살이 이렇게 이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리고 이제 따뜻한 물로다가 세안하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각질이 이렇게 각질 벗어지는 거를 이렇게 살살살살 문지르시게 되면 각질 벗어지는 걸 내가 느껴요, 스스로. 세안하실 때는 폼 클렌징 안 하고요. 그냥 따뜻한 물에다가 맑은 물 세안하셔도 코코넛 오일은 물에서 잘 녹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물에 잘 녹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팩 같은 경우는 얼굴이나 몸이나 머리 두피에까지 전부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온 몸에 다 쓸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고 미백을 좀 줘가지고 제가 피부가 맑아지는 느낌을 내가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각질도 제거하고 모공 청소에도 아주 정말 진짜 좋았거든요. 세수하고 돌아왔습니다. 아, 감동입니다. 정말 진짜 너무 촉촉해서 세안을 하고 나서도 이 미끄러지는 피부는 뭐라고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냥 따끈한 물로다가 그냥 세수만 했어요. 근데 식소다를 제가 살살살살 문질러서 했는데도 하나도 건조하지 않고요. 정말 너무 물 먹은 스폰지처럼 정말 너무너무 보들보들보들보들 이렇거든요. 소사님들, 식소다가 아무리 좋아도 우리가 많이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너무 자주 하지는 마시고요. 각질이 적당히 벗어져야지 너무 벗어지게 되면 피부에 좋지는 않거든요. 일주일에 2번 정도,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하면서 각질 관리하시게 되면 다음날 화장도 잘 벗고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았고 각질이 정말 너무 깨끗하게 벗어졌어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화장하시고 그냥 나가시거나 밤에 주무실 때는 이제 크림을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냥 또 저는 멀티밤을 발라봅니다. 여기다가. 너무 좋아요. 진짜 촉촉하거든요. 정말. 진짜 제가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무슨 팩을 해도 식소다 팩은 저를 한 번도 실망시킨 적이 없어요. 진짜로. 그래서 꾸준하게 관리하시게 되면 기미 잡티가 옅어지는 거 직접 느끼실 수 있거든요. 정말 중요할 때, 이럴 때 식소다 팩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냉장고에다 우리가 넣어놓고 쓰잖아요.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요. 시간이 좀 지나면 실내에 그냥 놔두고 쓰셔도 되거든요. 작은 스푼, 티스푼으로 그냥 반 정도만 가지고 들어가셔가지고 그리고 나서 하시면 팩하시면 돼요. 너무 좋습니다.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집에 있는 재료를 가지고 정말 누구나 정말 만들어서 쓸 수 있고, 피부가 맑게 그리고 젊어지는 베이킹 식소다.
코코넛 오일 팩 오늘 함께 해봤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정말 좋아요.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